저는 헬로뮤지엄을 설립하고 운영 중인 김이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미술관 좋아하시나요? 저는 미술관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릴 적서부터 꿈이 미술관에서 일하는 거였어요. 오늘은 감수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프랑스에서 오신 작가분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Bonjour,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미 클레망시에비치라고 하는데 한국에서 주로 해미라고 부릅니다.
감수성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시나요?
나의 감수성이 얼마나 풍부한지 판단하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할 때도 있어요.
아,
전시든 뭐 이미지든 영화든 음악이든 얼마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지 그게 큰 기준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프랑스에서는 어떤 교육을 받으셨는지.
일단은 한국 와서 그 프랑스랑 한국의 차이 느끼게 됐어요. 한국에서 노래 되게 많이 부르는 것 같아요.
많이 하죠.
예.
네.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놀이 같은 거, 다양한 놀이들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이삭님은 어, 어떻게 감수성 학교 만들게 됐나요?
음. 십오 년 넘게 우리 헬로뮤지엄을 운영하다 보니까요. 내가 즐기고 향유할 수 있는 것이 감수성이 발달해야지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런 예술적인 감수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스스로 경험을 해야 잘 가르칠 수 있다라는 믿음에서 콘서트도 참여해보고 전시회도 보면서 작품을 향유하는 법을 배우고 그것을 교실 안으로 가지고 가는 연수로 구성을 했는데요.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들, 음악 연주로 시작을 해주실 박창수 대표님은 더 하우스 콘서트의 대표님이시고 피아니스트이면서 행위예술을 하는 연주가이기도 합니다. 우리 유튜브에 장이권이라고 치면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나와요. 곤충서부터 동물까지 연구하시는 생태학자이십니다. 재미있는 어, 동물과 곤충에 대한 이야기들 나눠주실 거고요. 하지원 에코맘 코리아 대표님은 환경 문제를 몸소 실천하는 실천가이면서 어, 다양한 국제적인 활동을 하고 계신 어, 에코맘 코리아의 대표님이기도 합니다. 디지털 신대륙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감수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수성 학교에 많은 교사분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때 만나요.